야, 이씨.
목표물이 포착되었습니다. 제한 시간 내에 완전 파괴하십시오.
크레이지 모드 가야 되는데. 개구소리. 민다, 이거. 반. 반이야.
아, 삥 안 먹는다.
설대 하나. 아, 이걸로 쳤다.
11시 하나.
설대.
들어갈게, 째줘.
정마다. 비켜봐, 비켜봐. 안 보여.
설대 하나?
와, 반, 이게 반.
또 있어. 정마다. 정마다도 있었어. 7시, 7시.
9시, 7시, 7시, 7시.
반?
와, 이게.
씨, 이걸로 쳤네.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저배 담배충 있다. 내 손모가지 이거 뽀나였다.
손모가지, 빠이.
왜? 뽀나였다. 아니, 뽀나였어, 분명히. 애지선 뽀나였어.
본 아니야, 본 아니야.
아니, 뽀나였어, 방금. 다 기웠었잖아.
어쨌든 본 아니잖아.
아니, 뽀나였다니까. 아니, 뽀나였다가 살아난 거라니까?
형 상상 아니? 어쨌든 본 아니요.
아니야, 진짜야. 아니, 진짜 뽀나였어.
손모가지 걸었어.
아, 뽀나였잖아. 잡았잖아.
<laughs> 아니야, 손모가지 걸었어, 일단.
나이스.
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아, 완이 형 손모가지 날라가겠네, 이거. 아.
야, 아까 전에 형 권총 잘 봤지?
마우스 뭔데요?
마우스. 맹 오골공이지, 지금.
고장 안 나나? <laughs>
저 몸땡이 필.
그러면 고장 날 텐데.
아, 이거 파격바 잡는 건데. <laughs> 파격바도 안 돼. <laughs> 저 사람 시끄럽겠다. 몸땡이는 반.
오, 삥.
9시랑 설대. 둘짤.
저 뺐으나. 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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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 형, 저 빼 반, 저 빼 반. 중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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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호.
나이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몸뚱이 제형 무조건 나오네. 아, 이번 놓쳐버렸다.
개고스나.
삐삐삐삐, 방이 조심, 방이 조심. 방이 조심해.
설대 있었다.
해봤고.
감.
하나 더 있어. 몸뚱이도 있었어.
설대, 설대.
아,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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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 하나, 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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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 방 설대 라스트.
설대, 설대.
아, 순간 끊겨버렸다.
라스트, 라스트.
설대, 설대. 뭐가 이리 힘들어?
어우, 빡셀 뻔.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laughs>
우주 최초 6대1 세이브 당할 뻔. 필.
9시. 아, 필 당했다. 9시.
지원이도 필. 지인이 필. 9시 필. 9시 필. 아, 설대방. 9시, 9시 필.
네, 나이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이거 저 옥설할게요. 템 좀 까주라.
왜?
옥설하게.
미션이야?
아니? 안 가, 안 가, 안 가, 안 가. 그냥 가는 거지, 뭐. 방송에 미션 줄 어르신은 없다.
설에 가서.
설? 야, 니뺑 있나?
아니?
안 뒤지노, 씨. 똥땡이 개피.
저 패통.
저배통 있다.
저패통, 저패통.
방둘. 방둘. 방개 하나. 적배.
저빼.
적배 하나. 방 하나.
저빼 하나 방 하나다. 저빼 하나 방 하나.
방개 올라갔다, 방개 올라갔다. 적배로.
저빼로.
적배로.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진짜 재밌는 거 보여드릴게요. 무조건 통한다, 진짜.
하라고 빼서 폭 가러 갈 거야.
종옥 있다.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야, 내 앞에!
뭐가 득득이고.
야, 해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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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체! 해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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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체! 얘들 해체라고! 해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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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체!
폭탄이 해체되었습니다.
와, 레전드.
미션 실패.
노리신 건가?
아, 일부러 그런 거야?
와. 아니야, 무슨 일부러야. 나 몰라, 누군지.
와, 또 빨리 하고 털 빨리 주네.
나 누군지 몰라, 나. 진짜로.
아, 삥.
방해 반하나?
와, 대박이네.
예린반. 예린반.
오른쪽.
와, 11시에 2명 있어요. 11시 2명. 11시 2명에 방 하나.
9시 워카.
어, 나이스, 형님.
9시 워카.
아, 뒤치기.
나이스. 아, 뒤치기 온 거야? 나이스.
중에 있어요.
씨발, 이거 방이 득득인데. 아이씨.
저 두 분 중에 한 분 방인데, 누군지 모르겠네.
오, 왔다. 나이스. 얘 스나 아니야?
이 사람, 순한데.
어.
피.
피일이래. 봤다.
방기다리야.
나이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형을 믿어. 주진아.
상대가 졌다고.
그래. 그래. 야, 이거 뭐야, 이거?
아이씨, 삑살나노.
이상.
살아있네. 오빠 없어요.
머리마,
애국이 둘.
야, 이씨.
와우.
중중중. 아, 이거 중으로 갈걸, 형. 중 갔으면 대박이었다.
중 하나 더, 중 하나 더.
와, 이거 중 갔으면 멀티킬인데.
나이스.
아, 중으로 갔어야 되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내가 뭐 했는지.
아는 분이에요?
아니야.
<laughs> 니 뭐 했는데?
방금 한 번 죽였어.
뭐 했는데?
오, 진우 형 오랜만이에요.
응?
해나.
아니, 워커 형 뭐 했는데, 니가?
진우 형 오랜만이에요.
니 칼 했나?
아니, 그냥 죽였어. 총으로.
죽였는데 왜 적당히 하라고, 너. 방위소리.
아까도 또 죽여서 그런 거야. 9시, 9시, 9시 바로 앞에 있던 거 아니야?
개고겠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형 일부러 못 맞춘 거예요. 아시죠? 다 잡으시라고. 아, 가야겠다.
Going up to school, just a regular day. Meeting all your mates and you feel okay. You wanna be tough, that's a rule at school. Never tough enough, so you play it cool. Someone call you out, wanna make a bet. I know a game I can beat you at. He's got the there, don't wanna be a chicken, you're a macho man. Alive and kicking you a showboat, not a no-no. You go higher, you go faster. What if it comes to a massive disaster?